자, 반갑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빵시기TV 빵식입니다. 아, 참 너무너무 힘드네요. 어우, 이게 뭐 밤에 잠을 뭐 한 시간도 못 자니까 그냥 올라이트로 꼬박 새다 보니까 이 몸이 천근만근이고, 아, 이건 뭐 오늘 좀 더 나갔다 와야 되는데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눈이 깜빡깜빡거리고 이제 졸리네요. 이거 뭐 어떻게 된 겁니까? 큰일 났습니다. 어찌됐든 이번 방송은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영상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이것들이 또 무슨 무슨 또 꿍꿍이를 그런 수작을 벌이는 건지 모르겠는데 벌써부터 의심이 들고 있습니다. 꼬리 자르기? 뭐 이런 건가요? 자, 부정선거 의혹을 받고 있는 이 더불어민주당 정정순 국회의원이 추풍낙엽의 기로에 서 있다고 합니다. 공직선거법과 정치자금법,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등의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이 박병석 국회의장 이십팔 일 어저께 본회의에서 지난 오 일 정부로부터 정정순 의원의 체포동의안이 제출됐다고 보고를 했습니다. 자, 국회는 뭐 아시다시피 박병석 뭐 완전 저쪽이지 않습니까? 저들이 왜 저럴까요? 자, 국회는 여야 합의에 따라 이십구 일 오늘 오후 두 시에 원, 원포인트 본회의를 열어서 체포동의안을 상정해 표결할 계획이라고 말을 하고 있고, 이 민주당은 정정순 의원에게 검찰 출석을 지속적으로 요구를 하고 당 차원의 징계까지 언급을 했지만 이 정 의원은 끝내 자진 출두를 거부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정 의원은 전날 입장문을 내서 국회를 기만하고 한 인간의 인격을 말살하는 이 권력 행사에 대해서 삼백여 명의 동료 의원을 대신해 가보지 않은 길을 가겠다라고 하면서 출석 거부 의사를 분명히 확고하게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뭐 이놈 저놈 다 그냥 정말 징, 징합니다. 자, 국회가 체포에 동의할 경우 이 정 의원은 이십일 대 국회에서 첫 번째 일 호 체포라는 불명예를 안게 되는 겁니다. 검찰은 지난 팔월 이후 정 의원이 여덟 차례에 걸친 출석 요구에 불응하자 체포영장을 청구했고, 지난 오 일 국회 체포동의 요구서가 제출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본인은 아니라고 하는데 그 불체포 특권 있죠. 그래서 국회의원이 되면 이렇게 함부로 체포를 못해요. 뭐 본인은 아니라고 하는데 그런 것 뭐 이렇게 행사를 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 뭐 저쪽 집안 식구들은 제가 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굵직굵직한 어떤 기사거리가 나오면 다루는 거지. 자, 그래서 지난 십오일 공소시효가 만료된 일부 선거법 위반 혐의는 먼저 기소돼서 다음날 십팔 일 청주지방법원에서 첫 재판이 열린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민주당의 이런 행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 도통 저것들이 하는 짓을 보고 있으면 하나부터 열까지 의심이 되다 보니까 이 민주당 의원이 날아간다고 해도 그렇게 기분이 썩 좋다기보단 무슨 또 꿍꿍이를 벌이려고 하는지 의심이 들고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옵니다. 자, 이 사람보다 이십일 대 총선 전반에 대해서 이 재검표를 해야 될 것이고 총체적으로 수사를 전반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물쩍 넘어가서는 안 된다고 강력하게 주장하는 바이고, 이 무수한 증거와 증인 그리고 모든 정황들이 즐비한데 왜 아직까지 법원과 검찰에서는 철저한 수사를 하지 않고 이렇게 미직미직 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거의 대다수의 국민들이 재검표를 원하고 철저한 수사를 원하고 있는데 이 검찰, 법원 뭐하고 있습니까? 어이없습니다. 나중에 당신들도 천벌받기 전에 양심적으로 투명하게 수사와 이 법원의 판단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경욱 의원도 정말 불철주야 진짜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굉장히 고생을 하고 계시고, 또 애국 보수 시민들도 여기에 굉장히 열심히 댓글이라든지 로드에서 많이 이렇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정말 열렬히 응원하고, 이제 날이 추워지니까 감기도 조심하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고생한 만큼 정말 우리가 희망적인 소식들이 어, 나올 때까지 좀 기대하면서 좀 기다려보도록 하죠. 자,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